안녕하세요, 토리 아빠입니다. 저희 둘째가 태어나가지고 이제 산후조리원에서 온 지 일주일밖에 안 지났어요. 근데 저희 토리가 이 주 동안 아빠랑 잘 있었거든요. 기특하게. 그래서 오늘은 이제 토리의 버킷리스트인 기차를 타러 가볼 겁니다. 가볼까요?
네.
고고!
나가오.
예, 멀리는 안 가고 저희 그 일단 기차를 타는 거를 의의를 두고 전주까지만 가볼 예정입니다. 임실에서 전주까지.
구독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밖에 날씨가 너무 좋은데 와, 삼십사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차 타고 움직이면 훨씬 편한데 또 애기의, 우리 아이의 원하는 게 있으면 또 아빠가 해줘야죠. 오늘 어린이집 오늘부터 방학인데 토리랑 같이 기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먼저 임실역으로 가봐야겠죠? 여기나 고고! 여기가 그 전주 남원 가는 국도인데 보통 요 옆에가 이제 기차가 다닙니다. 항상 이렇게 해서 기차가 다니는데 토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기차를 많이 보게 되니까 기차를 엄청 타고 싶어 하더라고요. 기특해서 오늘 하루는 아빠가 토리를 위해서 토리 하고 싶은 거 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해주는 날이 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곤충들 보는 거랑 기차 타는 거, 그리고 돈가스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기차랑 돈가스, 토리가 먹고 싶어하는 돈가스 맛있는 거. 임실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차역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고, 저희가 예매한 기차는 열두 시 사십삼 분 차고 지금 열두 시 십일 분이라 삼십 분 정도가 남았거든요. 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이제 출입문 열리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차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응? 기차 다니는데요, 은진아.
응.
빨리 타고 싶어요?
응.
<laughs> 기차 빨리 타고 싶어?
응.
기차 타니까 좋아요?
응.
저기 우리 집 저기 있다, 맞지? 전주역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저희가 탄 열차고요. 십오 분간의 짧은 기차 여행이었지만 아마 토리한테는 좋은 추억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음, 큰 관광지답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역 안은. 음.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주 한옥 풍경역이라고 해가지고 리모델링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주역 앞에만 조금 이제 나오시면은 첫마중길 여행자 도서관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 뭐 토리가 즐겨 읽을 책들은 뭐 없겠지만 잠깐 둘러보고만 가겠습니다. 네. 음, 음. 휴관이네. 둘러보면 될 것 같은데 오늘 마침 휴관이네요. 가자, 형진아. 토리의 이제 두 번째 버킷리스트죠. 돈가스. 저희 부모님 모시고 왔습니다. 부모님 아니고 아버님이죠. 아빠 모시고 왔습니다. 금화왕 돈가스라고 여기 이제 이거 먹고 다시 임실로 기차 타러 가야 되는데 맛있는 돈가스집이 옆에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먼저 만두 나와서 만두 먹고 있고요. 세수대야 왕모밀하고 왕돈가스.
이제 돌아갈 시간이 됐습니다. 아, 이 기차 뭐예요? 여기는? 아, 우리 일정의 마지막 저 이제 토리랑 제가 탈 기차가 왔습니다. 이것도 딱 십육 분 가면 또 임실입니다. 고고! 자, 여기 도착했습니다. 힘든 일정이었지만 그래도 우리 토리의 <laughs>
아, 뜨거워.